오늘 본문 17절 하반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 그래서 제목을 하나님의 성전 이렇게 잡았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거룩한 것처럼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시고 계시고, 너희는 성령님께서 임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과연 나는 진정 하나님의 성전인지 우리 스스로를 한번 돌이켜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안에 만약에 더러운 마음, 악한 마음, 미움의 마음, 원망과 실망과 절망과 좌절 같은 것이 있다면 진정 하나님의 성전이 아닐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마음에 항상 깨끗한 마음으로, 그리고 선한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항상 찬송과 찬양하는 마음, 희망과 소망이 넘치는 그러한 마음이 있게 될 때, 아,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성전 삼으셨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성전에 대해서 보이는 성전과 보이지 아니하는 성전과 그리고 마지막 때의 성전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보이는 성전입니다. 보이는 성전은 어딘가 하면 바로 예루살렘 성전을 이야기합니다. 성경에는 예루살렘 성전을 얘기하는데, 이 예루살렘 성전은 다윗이 건축하려고 애쓰고 노력했지만은, 그러나 다윗이 전쟁을 하는 군인이었고 전쟁을 많이 하는 그러한 사람이었고, 또 그 손에 피를 많이 묻혔다. 그래서 너는 성전을 건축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건축하지 못하지만 네 아들이 건축할 것이다. 그리고 내가 그곳에서 내 백성들을 만나고 기도를 들어주고 응답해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그래도 자기 아들 가운데서 선택하셔서 성전을 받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말씀이 감격스러워가지고 자기가 성전은 건축하지 못하지만은 성전을 건축할 재료를 살아생전에 힘을 다해서 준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금이라든가 은이라든가 동이라든가 철이라든가 돌이라든가 나무라든가 또 보석까지도 많이 준비를 합니다. 그러면서 자기 아들에게 부탁합니다. 내가 이렇게 힘을 다해서 많이 준비했지만 너는 더 많이 보태서 또 보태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을 한번 찾아볼게요. 열왕기상 6장 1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480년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4년 15월 곧 2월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아멘. 다윗은 성전을 건축하지 못했지만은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기를 시작해서 7년 동안 아주 힘을 다해서 애써서 노력해서 성전을 건축합니다. 이 솔로몬의 그 이름의 뜻은 뭡니까? 바로 평강의 사람. 다윗은 손에 피를 많이 흘려서 전쟁하는 그러한 사람이었지만은 평강의 사람이었던 솔로몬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성전을 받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보이는 이 건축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구별하시고 그곳에 계시고 그곳에서 하는 제사를 받으시고 기도를 들어주시마 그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솔로몬이 건축한 그 성전이 지금은 사라지고 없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성지순례를 이스라엘을 가보게 되면은 예루살렘에 그 성전이라고 그들이 생각하는 것이 하나가 서 있습니다. 옛날 성전터 위에 그렇게 건물이 하나 서 있게 되는데 이 성전은 예루살렘 성전이 아닙니다. 여기는 이슬람교도가 지어놓은 이슬람의 회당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셨죠. 돌 하나도 돌 위에 있지 아니하고 다 무너뜨리워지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다 무너지고 거기에 이슬람교도가 그렇게 회당을 지어 놓았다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도 보이는 성전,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예루살렘 성전을 회복하기 위해서 지금도 애쓰고 노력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있는 그 뭡니까 이슬람 회당을 무너뜨리고 거기다가 예루살렘 성전을 지금 짓는다고 하면은 이건 종교적인 엄청난 전쟁이 벌어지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슬람을 믿는 사람들은 다 공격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건드리지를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른 제3의 장소에다가 예루살렘 성전과 똑같은 성전을 구축해 놓았다라는 그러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그러나 그것은 진정한 예루살렘 성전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지으라고 하신 그곳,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곳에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지어져야만이 그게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러한 성전이라는 사실입니다. 어쨌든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렇게 보이는 장소에 보이는 성전이 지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예루살렘 성전이 지어졌지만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어떤 보이는 건물의 성전이 있느냐? 바로 교회입니다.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몸된 교회에서 우리가 예배하고 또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곳이 바로 성전과 같은 그러한 기능이 되어졌다는 사실입니다. 보이는 건물, 보이는 건물의 교회를 얘기합니다. 성경을 한번 찾아볼게요. 로마서 16장 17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예루살렘 성전 교회, 예루살렘 성전은 하나이지만은 오늘 본문에 로마서 16장 16절에 말씀하시기를 모든 교회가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모든 교회가, 그러니까 하나의 교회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의 교회가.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지금 온 세상에 많은 교회들이 있어요. 건물 교회들이 있어요. 이 건물 교회를 다 통틀어서 이야기하는 그러한 사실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교회들, 예수님의 몸된 그 교회들, 그 교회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 예배를 우리 주님께서 받아 주신다는 그러한 사실을 우리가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실 이렇게 보이는 교회, 보이는 성전을 소유하는 사람들도 있고 소유하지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국가별로 나라별로 예수님 믿는 것을 못하게 하는 그런 법으로 이렇게 제정한 나라들이 많잖아요. 박해하는 나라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교회를 건축할 수가 없습니다. 있던 교회까지도 무너뜨리는 그러한 나라들이 많잖아요. 그래도 우리는 자유스럽게 와서 예수님의 몸된 교회에서 예배할 수 있는 그러한 곳에서 살고 있다는 사실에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이는 교회를 가지기를 원하지만은 그 보이는 교회를 가지지 못하는 교회들도 많습니다. 또 사실 이민을 왔다거나 아니면 어디 이렇게 가서 있을 때도 그 교회를 건축하지 못하고, 왜? 재정상으로나 어려워서 건축하지 못하고 보이는 교회를 제대로 건축하지 못하는 그러한 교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교회가 그리 크지도 아니하고 또 그리 새 건물도 아닙니다만은, 그러나 그래도 보이는 교회를 우리들에게 주셨음을 우리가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보이는 교회를 잘 우리가 관리하자는 얘기입니다. 잘 우리가 지탱해 나가야 됩니다. 수리할 건 수리하고 또 이렇게 보수할 것은 보수하고 하는 그러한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 교회, 보이는 교회 잘 유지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이 보이는 교회에 세상 것들이, 세속적인 것들이 들어오려고 얼마나 애를 많이 씁니까?
우리는 기도하는 가운데 세상 것들 들어오지 못하게끔 우리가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희 교회는 우리가 1부 예배를 마치면은 그 다음에 그 2부 예배와의 그 중간에서 미국 교회가 저희 교회를 빌려서 예배하는 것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근데 참 재밌게도 그 구글에 들어가 보면은 오히려 우리가 빌려서 보는 교회처럼 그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미국 교회가 있고 한국 교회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언뜻 생각해, 아, 미국에서 와서 예배하는 사람, 아, 이 사람들이 빌려서 렌트해서 예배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아들이 뭡니까, 저 이렇게 인터넷에서 막 구글에 딱 들어가 보니까 미국 교회가 딱 떠 있는 거예요. 미국 교회가 호프채플이 딱 떠 있고 그리고 우리 교회가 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언뜻 생각할 때는, 아, 미국에서 예배하는데 미국 교회와 한국 교회가 있으면 의당 한국 교회는 어떤 교회다? 빌린 교회다. 근데 이게 딱 반전돼 있으니까 그것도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미국 분들 와서 예배하고 가셨어요. 근데 이분들이 요번 한 달 동안은, 1월 달에는 딱 한 번 예배했어요. 요번에. 첫째, 둘째, 셋째 예배 안 했어요. 그러니까 이분들 물어보니까 자기들이 여기 와서 예배 안 할 때는 자기네 교인들 집에 돌아다니면서 예배를 하는 것 같아요. 예배 모여서 예배하고 아니면은 그냥 어디 장소에 가서 예배하고 그 다음에 와서 우리 교회 와서 또 교회 예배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어쨌든 함께 예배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하고 정말 우리들에게 교회를 주셨음에 감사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뿌듯하게 미국에 와서 이민 왔으면서도 이렇게 전통 있는 교회에서, 이거 뭐 사적이잖아요, 사적. 전통 있는 교회에서 그래도 우리가 보수할 거 보수하면서 고칠 거 고쳐가면서 예배할 수 있다는 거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고, 두 번째 또 교회가 심령교회가 있습니다. 보이지 아니하는 교회, 보이지 아니하는 교회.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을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몸된 교회들을 주셨는데 그것으로만 교회라고 하지 아니하고 너희의 심령도 하나님의 성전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16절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하나님의 성전이다. 하나님의 교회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한번 찾아볼게요. 요한계시록 2장 30절입니다. 다 같이, 요한계시록 3장 20절. 예, 요한계시록 3장 20절 다 같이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아시아 일곱 교회 중에서 가장 타락한 교회, 가장 마지막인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거기는 혼합주의가 들어가가지고 차지도 아니하고 더웁지도 아니하고 예수님 믿는지 안 믿는지조차도 모르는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문 밖에 서서 너희 문을 두드리고 있다. 마음 문을 두드리고 있다. 그러니까 마음 문을 열어젖히면 내가 들어가서 그들과 더불어 먹고 그들은 나와 더불어 먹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마음 문을 걸어 잠그고 예수님을 모시지 아니하는 그러한 심령교회들, 이렇게 보이지 아니하는 교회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내 교회는, 내 보이지 아니하는 교회는 예수님을 모시고 성령님을 모시고 살아가는지 우리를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에 들어오시겠다고 문을 두드리시는데 그 소리 듣지 아니하고 문을 걸어 잠그고 있다면 내 심령은 이미, 내 심령의 그 교회는 이미 불 꺼진 교회입니다. 내 영혼은 죽은 영혼입니다. 그 교회는 이미 기능을 다 상실한 그러한 교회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항상 예수님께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성령님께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오셔서 나를 주장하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내가 주님의 뜻대로 살게 하여 주시기를 바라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이 내 가운데 와서 계시기를 원하시면서 만약에 더럽고 추잡하고 그러한 것들이 내 마음에 가득하다면 우리 주님 뭡니까? 오실 수가 없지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내 심령을 깨끗하게 만드는, 그래서 주님께서 성령님께서 와서 임재하시는 그러한 심령교회가 되도록, 보이지 아니하는 교회가 되도록 우리가 애쓰고 노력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성경을 한 군데 찾아봅니다. 요한복음 14장 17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심이라.
아멘. 진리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셔야만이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한다. 우리가 알지 못하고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그런 것까지라도 우리 주님께서 다 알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임재하고 계신 그 마음, 그러한 보이지 않는 교회는 거짓과 저주와 실망이 사라져버리고 만다는 사실입니다. 항상 기쁘고 감사하고 찬송하게 되어 있습니다. 희망과 소망과 꿈과 비전이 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간혹가다가 이러한 얘기들을 합니다.
왜 교회에서는 음주 끽연을 하지 못하게 합니까? 그런 질문에 이렇게 대답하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 심령이 주님께서 와 계시는 곳인데, 예수님께서 와 계시고 성령님께서 와 계시는 곳인데 거기다가 뭐 냄새나는 거 집어넣고 그 다음에 연기를 집어넣고 하게 되면은 어떻게 계시겠느냐. 저는 성도님들 가운데 가면 나는 음주했습니다. 나는 뭡니까 금주했습니다. 금연했습니다. 하는 소리를 때 너무나 감사해요. 너무나 감사해요. 그래도 그렇게 안 좋은 것 안 하게 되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또 그거 함으로 말미암아 몸에도 안 좋잖아요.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뭡니까? 우리 심령을 깨끗하게 하자. 항상 정결하게 하자. 더러운 것 끊어내고 잘라내고 캐낼 수 있는 우리가 되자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마음에는 쓴뿌리가 참 많아요. 그래서 그 쓴뿌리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회개하면서 잘라내는데, 근데 또 나와요. 뿌리가 있으니까 또 나와요. 또 나와요. 그러니까 계속 잘라내는 겁니다. 계속 잘라냅니다. 언제까지? 예수님 만나 뵈올 때까지. 예수님 만나 뵈올 때까지. 그리하게 될 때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심령성전, 다시 말해서 보이지 아니하는 교회, 나에게 보이지 아니하는 교회가 항상 영혼의 불을 밝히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상고하면서 살아가게 되니까 우리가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 가운데도 심령의 성전, 보이지 않는 교회가 문 닫아버린 사람들이 있어요. 문 닫아버린 사람들. 우리는 문이 열려서 우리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에 감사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은 마지막 성전은 어떤 성전이냐? 바로 하늘 성전을 얘기합니다. 이 세상에 보이는 교회, 그리고 보이지 아니하는 교회, 그 모든 것은 바로 하늘나라 교회의 그림자입니다. 그 교회의 그림자입니다. 우리가 하늘나라 가게 되면은, 천국에 가게 되면은 항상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을 계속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바로 예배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모여서 무엇합니까? 우리가 인간관계를 가지고 뭐 비즈니스를 하고 그것 때문에 교회에 모입니까? 아니잖아요. 예배하러 모이잖아요. 예배하러. 하기야 교회에서 예배하는 것으로 끝내고 밖에 나가서 세상 사람하고 똑같아라는 아니잖아요. 세상에서도 우리가 예배하는 마음 가지고 살아가야만이 돈이 되어지게 되는데, 어쨌든 이렇게 그림자인 그 교회, 본체인 교회가 바로 하늘 성전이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을 한번 찾아볼게요. 요한계시록 21장 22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성 안의 성전을 내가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아멘. 하늘나라 성전, 이 세상에 보이는 교회, 보이지 아니하는 교회는 완전할 수가 없어요. 완벽할 수가 없어요. 흠이 있어요. 우리 교회도 뭐 건물교회 흠 있잖아요. 그래서 가면서 자꾸 고치잖아요. 자꾸 수리하게 되잖아요. 이제 오래됐으니까 자꾸 수리합니다. 그래도 페인트 칠을 하고 나서 얼마 안 됐으니까 깨끗해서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나 이게 뭐 10년 가겠어요? 20년 가겠어요? 하기야 10년 가고 20년 가도 변치 않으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어요. 근데 어쨌든 간에 그렇게 가다 보면은 또다시 페인트 칠도 해야 되겠고 고칠 때도 있는 줄로 압니다. 하기야 우리가 지금 이 유리창 조금 깨진 부분이 있는 거 그것도 한번 고쳐봐야 될 줄로 압니다만은 저 유리창이 뭡니까? 그 예전에 갈아놓은 유리창이라서 저런 유리창을 지금 구하기가 힘들어요. 구하기가. 특히나 뭐 요렇게 유리창 하는 것은 이거는 참 굉장히 힘듭니다. 저거는 그래도 뭐 조금 쉬울 것 같은데 요거는 많이 힘들 것 같아요. 이 모자이크처럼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요거는 요 앞에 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그래도 감사하게 하나도 안 다쳐 있어요. 하나도 뭡니까 잘못된 부분이 없어요. 근데 저런 데는 깨진 데도 있고 잘못된 것도 갈아 낀 것도 있고 그런데 어쨌든 기회가 되면 또 하나님께서 좋은 기술 가진 사람 만나게 하시면은 요 유리창도 우리가 갈아 껴야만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있는 교회들은 이렇게 자꾸 수리를 해야 돼요. 보수해야 돼요. 지붕도 우리가 이제 그 뭡니까 천장을 저 지붕도 다 갈아가지고 저거 뭐 지붕 간 지가 지금 한 3년, 2년, 3년 됐어요. 아직까지 깨끗해. 새 거잖아요. 그러나 저것도 한 20, 30년 가면은 또 갈아야 되잖아요. 지붕도. 이 천장은 뭐 지금 괜찮습니다. 제 천장도 괜찮. 하여튼 간에 때가 되면은 자꾸 갈아야 돼요. 우리 보이지 아니하는 성전인 우리 마음도 그래요. 계속 정화해야 됩니다. 계속 깨끗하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하늘나라 성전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하늘나라 성전은 고칠 필요도 없고 깨끗하게 할 필요도 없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성전이 되시니까 그냥 영원 무궁하다는 사실입니다. 거기는 점도 없고 흠도 없고 그냥 완벽하다는.
그러한 사실입니다. 그러한 교회, 그러한 교회. 그리고 성전만 그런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의 예배도 역시 마찬가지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뭡니까? 되도록이면 하늘 성전 닮아서 우리도 더욱 흠도 없고 점도 없고 조금 더 완벽한 그러한 교회가 되도록, 그리고 예배가 되도록 우리가 애쓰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예배할 때 어떻게 예배하여야 하느냐. 하늘나라에서는 그렇게 예배가 됩니다. 하늘나라에서는, 하늘성전에서는. 근데 이 땅에서도 어떻게 예배를 하여야 되느냐. 성경을 한번 찾아볼게요. 요한복음 4장 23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참으로 예배하는 사람, 신령으로 예배하는 사람, 진정으로 예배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찾는다는 겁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서 예배하는 사람 아닙니다. 어디 그냥 화려하고 멋진 교회에서 예배하는 사람 좋을 수도 있죠. 그런데 아닙니다. 어느 곳에서 예배를 하든지 간에 하나님 앞에 참으로 예배하는 사람, 신령으로 진정으로 예배하는 사람. 그래서 우리가 예배할 때는 하나님 앞에 참으로 예배하고 신령으로 예배하고 진정으로 예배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일날만 되면, 수요일이 되면, 금요 예배가 되면, 새벽 예배가 되면, 아니면 다른 예배가 될 때마다 성도들이 모여옵니다. 교인들이 모여옵니다. 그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예배하는 자, 신령으로 예배하는 자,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찾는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우리 주님을 만나 뵙고 가기를 원한다면 내가 하나님 앞에 와서 참으로 예배하는 시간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진정으로 신령으로 예배하는 사람 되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거저 보이기식으로, 위선으로, 거짓으로 예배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주님 앞에 와서 예배하는 것은, 오늘도 교회에 와서 예배하는 것은 이곳이 예수님의 몸된 교회이고, 우리가 주님 앞에 와서 예배할 때 우리 주님께서 임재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심에 우리가 확실하게 진실하게 우리가 믿어지는 그러한 마음 가지고 와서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만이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받으시는 그러한 예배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이 세 가지 성전이 다 있음에 감사해야 됩니다. 보이는 교회, 보이는 성전 우리에게 있잖아요. 보이는 교회. 보이지 아니하는 교회 있잖아요. 내 심령 가운데. 하늘의 성전 있잖아요. 왜? 예수님의 이름으로 천국 가니까. 천국 가니까. 우리가 이 세상 끝나고 천국에 가게 되면 우리는 하늘 성전을 우리가 다 그곳에 가서 예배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거 하나 빠짐없이 우리가 다 가졌어요. 다 우리들에게 주셨어요. 감사하는 우리, 정말 감사하며 찬송 돌리며 영광 돌리며 찬양하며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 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여 주시어서 오늘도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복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보이는 교회, 보이지 아니하는 교회, 또한 하늘나라 교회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잘 관리하게 되게 도와주셨고 잘 유지하게 되게 도와주셨고 그곳에서 항상 우리 주님께 찬양하며 영광 돌리며 예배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어지게 복내려 주시옵소서. 저희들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몸된 교회가 전해질 수 있도록 복 주시옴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